제가 읽겠습니다. 갈라디아서 4장 1절부터 7절입니다. 내가 또 말하노니 유업을 이을 자가 모든 것의 주인이나 어렸을 동안에는 종과 다름이 없어서 그 아버지가 정한 때까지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에 있나니 이와 같이 우리도 어렸을 때에 이 세상의 초등학문 아래에 있어서 종노릇하였더니 때가 차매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이후로는 아들이니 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어떤 후에 아들이 되냐면요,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마음 가운데 아들의 영을 받은 사람은 이후로는 아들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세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 요한복음에 보면 공생애 3년 동안 뭘 하셨냐면요, 천국이 가까이 왔다 이렇게 복음을 전하세요. 그런데 그 복음을 전하시면서 귀신을 쫓고 약한 자를 강하게 하시고 병든 자를 고치세요. 그것은 깨끗게 하시는 거랑 마찬가지예요. 구약에 보면 뭐가 나오냐면 집에 무슨 흠이 생기면 그것이 나병인지 아닌지 제사장을 불러서 그 검사를 받아라. 또 머리에 무슨 점이 나거나 피부에 색점이 나면 또 제사장에게 보여라. 그래서 문둥병이면 그때부터는 부정할 것이고, 문둥병이 아니면 씻어서 깨끗하게 해라. 그리고 집도 긁어내고 다시 들어가 살아도 되고, 씻어내면 깨끗해진다. 그릇도 깨끗해지고 뭐 이렇게 하는 것들을 볼 수가 있어요. 거기서 부정해지는 거는 뭐예요? 문둥병에 걸리면 부정해져요. 그러니까 문둥병은 부정하다, 부정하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는 문둥병이 치료받은 적이 없어요. 나아만 장군 한 사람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거든요. 엘리사가 분명히 있었는데 나아만 장군 외에는 치료받은 사람이 없다. 문둥병이 나음받지를 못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런데 그러니까 구약 시절에 문둥병이라는 판명을 받으면 어떻게 되냐면 평생 부정한 사람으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사람들이 가까이 올 때마다 나는 부정하다 부정하다 말을 해야 돼요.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계속해서 상기시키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오신 공생애 동안 예수님이 무엇을 하시냐? 그 문둥병자를 고치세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신 이후로 어떤 일이 일어나냐? 문둥병자가 고침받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구약에서는 할 수 없는 일이었다는 거예요. 구약에서 하는 것은, 제사장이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요, 문둥병이냐 아니냐를 분별하는 것만 했어요. 그래서 문둥병이면 이건 하나님이 저주를 내렸다고 생각을 하고 그 사람은 저주받은 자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둥병에서 노임받을 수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제가 보기에는 방법을 주셨는데 그것이 계속해서 나는 부정하다고 고백함으로 말미암아 이제 그렇게 살게 하신 것 같아요. 근데 예수님은 우리의 대제사장이 되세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계속 문둥병자를 치료하시는 것으로 이적을 보여주셔요. 그 이유는 뭐냐면 죽을 죄인도 내가 살린다. 용서받지 못할 죄도 나한테 오면 용서받는다. 이것을 보여주신 거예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계속해서 예수님이 아니다, 그리스도가 아니라고 계속해서 부인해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쫓아가요. 그 이유가 뭐냐? 그리스도가 올지라도 이보다 더 큰 이적이 있겠느냐 이렇게 고백을 해요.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는 이유는 뭐냐? 구원을 위해서 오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유대민족을 구원하시기 위한 메시아로 그들이 생각하고 기다렸어요. 근데 메시아의 기준이 달랐던 거죠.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그리스도는 인류의 모든 죄를 씻어버리고 마귀로부터 죄로부터 얽혀매어 있는 이 올무들을 싹 끊어버리고 하나님의 나라로 옮기고자 하는 구원이었고, 유대민족이 생각하는 그 그리스도 메시아는 자기 민족을 구원하는 자기 나라의 왕을 말한 거죠. 그거는 하나님이 통치하던 그 하나님이 통치를 받던 이스라엘이 왕의 통치를 받는 나라로 타락하는 것과 똑같아요. 이건 하나님의 계획은 천국이 이 땅에 임하는 계획이 있는데 걔네들은 그저 로마에서 해방되는 것으로 그리스도를, 메시아를 아주 하찮게 여겨버린단 말이에요. 그랬던 여하튼 예수님이 오셔서 계속해서 하늘나라의 기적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는 기적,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는 기적.
또 죄를 사함받는 기적, 돌로 맞아 죽어야 되는 여자가 용서함을 받는 기적, 그것들을 계속해서 예수님이 증거하세요. 그리고 지금에 와서는 무엇을 얘기하시냐? 아들의 영을 받은 자는 아들이 되어진다. 그래서 아빠 아버지라 부르짖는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계세요. 그러면서 뒤에 뭐라고 하시냐면 이후로는 아들이니 아들이면 유업을 이을 자니라, 이렇게 얘기해요. 유업, 하나님 아버지의 유업이 뭐예요? 구원이죠. 인류의 구원이죠. 그래서 유업을 이을 자니라 라고 하나님이 성경에 말씀하신 그것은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일을 하여야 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초등학문과 또 때가 참에 이렇게 얘기하면서 율법 아래에서 나게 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아들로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으로 바꿔요. 이것은 다른 세계가 열린 것을 말씀하시거든요. 그러면 어떤 거냐면 초등학문, 초등학교에서 졸업하고 중학생이 되고 중학생을 졸업하고 고등학생이 된 거예요. 그건 뭐냐면 내가 뭐라 그럴까, 이 죄는 용서받을지 못할 것 같아. 하나님이 두려워. 이런 신앙을 가지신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뭐 요번 주에 유리가 깨져서 애가 다쳐서 무서워서 교회를 왔대요. 교회를 안 오면 더 큰 일이 생길 것 같아서 <laughs> 교회를 왔대요. 실제로 제가 그런 성도를 봤어요. 그래서 애기가 다쳤대요. 그래서 무서워서 교회를 왔대요. 그리고는 다음 주에 또 안 와요. 그때는 또 무슨 이유가 있어요. 그래서 안 왔대요. 그리고서는 또 무서워서 왔대요. 왔다 안 왔다 왔다 안 왔다 그래요. 그런 신앙을 가진 사람도 있어요. 초등학문을 가진 거죠. 그러면 그 사람이 왔다 안 왔다 왔다 안 왔다 무서워서라도 와서 매주 주일 성수를 하다 보니 성령님이 임하시고 깨워져서 중학생이 돼요. 그러면 중학생이 되면 어떻게 되냐면 내 죄가 용서받았다는 사실을 알게 돼요. 은혜를 처음으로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 영이 살아났고 예수 그리스도가 내 구주이심이 믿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을 따라 성령님이 주시는 대로 믿음을 굳게 지키려고 깨어있기도 하고 기도하기도 하고 기도 가운데 은혜를 받기도 해요. 근데 이런 분들은 대부분이 아니라 여러 단계가 있어요. 성령 받으신 분 중에 여러 단계가 있어요. 처음부터 성령의 충만함으로 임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성령이 오셔서 영혼을 겨우 깨워놓으신 분이 계셔요. 제가 어떤 분은 성령을 받았어요. 방언도 한대요. 근데 자기는 기도할 때마다 눈물이 그렇게 나와서 기도하는 한 시간 내내 울다가 기도가 끝난대요. 자기의 기도는 우는 기도라는 거예요.
그런 기도는 아직 성령이 자라지를 못한 거예요. 충만해지지를 못했어요. 성령이 주장하시지를 못하는 거예요. 내 안에 있는 억울함이, 내 안에 있는 창피함이, 내 안에 있는 여러 가지 죄악이 씻김을 받지 못하고 그 안에서 계속 머무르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자기 연민에 빠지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러면서 이제 그 사람의, 제가 왜 자기 연민이라는 표현을 쓰냐면, 그 사람의 입에서 내가 왜 모든 형제들은 먹고 살만한데 나는 왜 여자인 내가 나와서 이렇게 돈을 벌어야 되는지 모르겠다. 또 내가 마트에 나온 것에 대한 그 창피함을 극복할 방법이 없다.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다. 신앙인으로서 내가 이렇게까지 비참해지고 이렇게까지 된 것을 못 견디겠다. 나보고는 어떻게 그것을 극복했냐 이렇게 묻더라고요. 그 정도의 신앙에 있는 거예요. 그러나 여기서 성령의 충만을 받아요. 성령을 따라 행해요. 그리고 내 안에 있는 죄를 씻기를 원해요. 그래서 계속해서 말씀과 기도로 나아가요. 그러면 내 안에 있는 죄가 씻어지고 내 안에 있는 결박이 끊어지고 내 자아가 보다는 성령으로 충만히 내가 채워지게 돼요. 그러면 우리가 고등학교로 넘어갈 수가 있어요. 예를 들자면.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요. 내가 그렇게 되면요. 성령님이 내 주인이 되시기를 간절히 사모하게 돼요. 그래서 내 의지나 내 생각이나 내 마음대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가 주신 성령님을 따라 내가 행하고 싶다 이런 생각을 내가 막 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때 십자가를 지겠느냐라고 하는 예수님이 물어요. 예수님이 그때 네가 십자가를 지겠느냐, 내가 마시는 잔을 너도 마시겠냐. 베드로에게 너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 묻는 단계가 와요. 그때 내가 아멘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대로 행하는 거예요. 그래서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쫓아가는 거예요. 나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쫓아가요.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되냐면요. 충만함에서 그리스도의 영으로 쑥 넘어가요. 그래서 그리스도가 내 안에 오시는 거예요. 성령님이 계시는데 그 안에 중심에 그리스도가 계세요. 근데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사람은 아직 그리스도의 삶까지는 가지를 못해요. 그리스도가 내 안을 나를 주장하시는 것까지 가지 못해요. 그러나 충만함을 넘어서 내가 모든 것을 초월하여 세상을 초월하고 나 자신조차도 초월해서 하고 목숨이나 먹는 것이나 세상에 보이는 세상에 구름 같은 나그네 같은 이 땅의 삶을 내가 연연해하지 않겠다는, 십자가를 완전히 내 것으로 삼고 예수님을 쫓아가겠다는 결단이 있으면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이 되세요. 그때부터는 그리스도의 삶을 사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영이 나를 온전히 주장하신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하신 아들의 영이에요. 그때부터는 우리가 무엇이 되느냐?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는 아들이 되는 거예요. 제가 믿음에 대해서 얘기할 때 행하지 않으면서 믿는다고 하지 말고, 이것은 믿고 저것은 내가 안 믿으니까 나는 천국 간다고 하지 말고, 성경에서 창조한 건 못 믿겠고 예수님이 포도주 만든 건 못 믿겠지만 뭐는 믿겠다. 그러지 말고, 그거는 믿는 게 아니라고 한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라고 부르는 모든 사람이 아들은 아니라는 얘기예요. 우리가 잘 점검해 봐야 돼요. 내가 아직도 세상의 것이 나의 주인이 됐으면 나는 아직 아들의 영을 받지 않아요. 내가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게 아니에요. 내가 남편하고 사는데 남편이 믿지 않아요. 근데 남편하고 이혼하면 내가 아주 잘 신앙생활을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혼할 만한 사유도 내게 있어요. 남편이 아주 속을 썩여요. 그래서 내가 그 사람을 잘라내버려야 예수님을 잘 믿을 것 같아요. 근데 내 십자가가 무엇인지 살펴봐야 돼요. 만약에 남편이 내 십자가라면 내가 십자가를 버리고 예수님을 쫓아가는 거예요. 예수님이 뭐라고 하셔요? 네 십자가를 지고 쫓아가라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십자가를 감당하지 않는 사람은요, 아들의 영이 주장하실 수가 없어요. 내가 죽지 않기 때문에, 내가 살아있기 때문에 절대 그리스도가 내 주인이 되실 수가 없어요. 십자가, 어떤 십자가든지, 그 십자가가 어떤 십자가든지, 저는 가끔 거지 나사로를 생각해요. 부자의 집 앞에서 부스러기를 먹었던 거지 나사로가 있어요. 거지 나사로가 얼마나 사는 동안 비참한 삶을 살아요. 어쩌면 하나님이 내게 거지 나사로의 모습으로 부자에게 전도하게 하실 수도 있어요. 그럴지라도 무엇이 되었던지 간에, 내가 부자로 살던 가난하게 살던 거지로 살던, 내가 마트에서 일을 하던 사장이 되던 회장이 되던, 내가 건물주가 되던 월세를 살던, 그것은 하나님의 일에 아무런 아무런 그런 게 없어요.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거든요. 내가 어느 곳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내 자신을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있느냐 지고 있지 않느냐, 이걸 보시는 거예요. 그것을 통해서 내가 아들이냐 아니냐가 판가름이 나는 거예요. 가끔 내가 수학 좀 해. 내가 미분적분 좀 하지. 내가 고등학교 때 이과였거든. 막 이러는 애들이 있어요. 근데 중학생들이 푸는 수학 문제를 갖다 놓고 중학생들이 질문을 했는데 맞히지를 못한다. 그 아이는 고등학교 때 수학을 공부하지 않은 애죠. 수포자예요. 수포자. 요새 수포자라는 말이 많이 나오는데 요새는 초등학교 수학이 어려워서 초등학교 때부터 수포자가 나온다는 말이 있어요. 이 말은 뭐냐면요. 내가 고등학교 때 고등학교 수학을 잘 풀고 미분적분을 잘 풀면 중학교 아이들이 질문하는 수학 문제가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를 알고 설명해 줄 수가 있어요. 근데 나는 고등학생인데 수학을 하질 않아요. 난 수포자예요. 그냥 고등학생이 됐어요. 그러면 그 사람에게 설명해 줄 수가 없어요. 그 아이가 지금, 그러니까 제 말은 뭐냐면 고등학생이라고 해서 고등학생의 실력을 갖춘 건 아니잖아요. 그 사람은 고등학생이 아니에요. 그냥 학교 졸업만 하는 거지 고등학생의 실력을 갖추지 못했잖아요. 우리가 그리스도 아들의 영을 받으면 오늘 뭐래요? 유업을 받을 자예요. 유업을 받을 자는 뭐예요? 예수님의 일을 해야 된다고요. 하나님 아버지가 구원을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주신 그 일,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셔서 구원의 길을 확 뚫어놓으신 그 일, 거기 그 길이 있음을 우리가 계속해서 선포하고 전하고 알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 일을 하느냐 하지 않느냐. 내게 고등학생의 실력이 있느냐, 아들의 영이 나를 주장하느냐, 아들의 영으로 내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느냐 아니냐의 차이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내가 아들의 영을 받았어요. 그래서 내가 고등학생이 됐어요. 그러나 내 안에 있는 능력을 쓰지 못하면요, 나는 고등학생의 실력을 발휘하지 못하는 거예요. 이것은 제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로 비교를 했지만 이것은 아주 중요한 일이에요. 단계는. 내가 고등학생이 되었어요. 우리는 아빠, 아버지라고 불러요. 그러면 유업을 이어야죠. 그러면 내가 상속자가 되어야죠. 내가 능력도 실력도 갖춰야죠. 하나님이 나를 기쁘게 받으셔서 내가 성령 충만하고 싶고 성령으로 살고 싶고 몸부림치면서 하나님 뜻대로 살고 싶었더니 그리스도의 영을 내게 딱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이제는 네가 살지 말고 네 안에 있는 그리스도로 살아라. 그러면 내가 그리스도 예수의 종으로 너를 인정하마. 그러면 네가 아들의 영을 받아서 내 아들이 되고 내 상속자가 된다. 상속자들은요, 이재용 씨에 대한 일화가 막 나와요. 유튜브에. 삼성이라는 그룹의 회장 아들도 그 삼성이라는 그룹을 받기 위해서 훈련받은 걸 보면요. 굉장히 철저하게 자기 생활, 자기 절제, 도덕적인 삶에 대해서 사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것뿐만 아니라요. 노블리스 오블리제인가? 부자 사람들이 사회적인 책임을 지는 부자들을 보면요. 자신의 삶을 방탕하게 사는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사회에 덕을 끼치고 사회에 물질을 환원할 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도움을 줘요. 굉장한 부자인데 제가 아는 연예인 부부는 지금도 세를 산대요. 근데 그 사람들이 어린이 재활병원을 지으는 일에 55억인가를 기부하고 많은 사람들의 기부를 독려하기 위해서 마라톤도 하고 여러 가지 행사를 해서 기어이 어린이 재활병원을 지어냈어요. 우리나라에 없던 병원. 얼마나 귀한 일인지 모르겠어요. 사회에서도 이 땅에서도 자기가 책임 있는 일을 하겠다고 그렇게 하는데 하나님 아버지의 상속자가 됐는데 이 땅에 연연한다? 제가 이 말씀을 들을 때 찔림이 되고 너무 하나님 앞에 부끄러워요. 내가 물질에 연연한다? 너무 부끄러워요. 내가 하나님 아버지의 상속자가 되어졌는데 내가 이 땅의 삶을 부끄러워하고 이 땅의 삶에 내 얼굴이 그건 아니에요. 세상 사람들에게 보이는 나르시, 하나님의 복음에 내 중심이 어디에 있느냐? 하나님 아버지가 사모하시는 구원에 있느냐? 예수 그리스도가 죽기까지 순종하신 거기에 있느냐? 이것을 우리가 살펴봐야 된다. 요번에 고난주간이에요. 부활주일을 기다리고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우리를 점검해 볼 필요는 반드시 있어요. 우리에게 주신 은혜에 부합하는 실력을 내가 갖고 있느냐. 다 계속 갈고 닦고 있느냐. 하나님은 나를 그렇게 몸부림치니까 그래 내가 그리스도의 영을 주마, 아들의 영을 주마, 너는 내 상속자다 이러고 세우셨는데 거기에 맞는 실력은 갖추지도 못하고 수학 문제 하나도 풀어내지 못하고 풀려고 노력조차도 하지 않고 공부를 하려고도 하지도 않고 성경을 보려고도 하지 않고 성경의 보물을 캐려고 하지도 않고 예배나 기도나 말씀을 영으로 보려고 노력하지도 않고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계속해서 깨어있고 영으로 하려고 노력하고 말씀 속에 보화를 캐내려고 노력하고 그것을 전하고 설명하고 알려주고 막 모든 사람이 그리스도 예수의 종이 되어져 아들의 영을 받아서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사람들이 되기까지 우리가 상속자의 사명을 감당하는 그리하여 하나님 아버지의 기쁨이 되시고 우리를 지금 여기서 쓰시고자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계획이 온전히 이루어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를 아들의 영으로 보내주시고 아들 삼아주셔서 아빠 아버지라 부르시게 하시며 그러므로 우리에게 유업을 이을 자라 하시고 상속자라 하신 그 은혜를 감사합니다. 열심으로 실력을 갖추고 열심으로 내 십자가를 지고 나를 부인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아버지가 지금 이곳에서 나를 통하여 이루고자 하시는 계획을 온전히 이룰 수 있도록 저희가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힘 주시고 능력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오신 그리스도께서 하실 수 있도록 우리의 모든 것을 비워버리고 십자가를 잘 지고 나를 잘 부인하여 그리스도 예수께서 우리를 온전히 사용하실 수 있도록 산제물로 내어드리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